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임신 23주차 셋째 아이 임신하고 있는 <laughs> 김혜연이라고 합니다. 필라테스 강사였어요. 근데 임산부 운동을 한번 대표님한테 너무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막연하게 항상 있을 때였어요. 임신 기간에. 그때 이제 강서점에 오픈한다는 얘기를 듣고 바로 이제 <laughs> 연락해가지고 제일 빨리 스케줄 잡고 제일 빨리 왔던 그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임산부에 대한 그 개개인별 바디 컨디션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모든 것들 이렇게 수치화하셔가지고 운동 프로그램을 좀 짜주시고 목표치에 대한 그 어떤 방향으로 운동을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정해 주시고 운동을 해주시니까 그게 일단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둘째였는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했을 때가 그 체력적으로는 가장 좋았던 것 같고, 골반이나 뭐 이런 허리 통증 이런 것들이 첫째 때보다는 확실히 좀 좋았었어요. 산후에 필요한 운동들 이제 복직근 이개라든지 그런 걸 잡아주시니까 마찬가지로 회복이 되게 빠르다 그래야 되나? 첫째 때도 회복이 빠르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는데 운동을 하면서 회복을 하니까 더 회복이 빨랐던 것 같아요.
저는 놀랄 정도로
<laughs> 그거 할 때 가장 행복했어요. 임신 기간 중에는 무중력 트레드밀 하는 그 순간이 가장 행복했고, 왜냐면 그 부하를 다 이렇게 벗어 던지고 되게 그 가벼운 다리로 제가 막 걷고 뛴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운동을 안 하고 있는 산모들이라면 왜 안 하냐고 하면서 막 무조건 해야 된다고 하면 전도를 할 것 같을 정도로 그 임산부 운동에 대한 인식이 조금 더 이렇게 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네. <laughs> 지금 둘째가 8개월인데 제가 지금 임신 6개월. <laughs> 아, 태명이요? 바다요.
바다요?
네. 네, 엄마도 이제 운동 열심히 해서 순산 잘 할 테니 <laughs> 너도 건강하게 잘 나와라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